어, 안녕하십니까. 어, 제가 필요해 가지고 어, 사마력을 하나 어, 분해해 놓은 걸 하나 구해왔습니다. 어, 지금 뭐 기본적으로 어, 제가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사마력 야마하 투사이클 사마력이 어떻는지 어, 확인시켜 주려고 어, 그냥 어, 장난삼아 그냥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거는 어, 크랑크 사마력 크랑크 피스톤이고 피스톤링입니다. 어, 약간 키스가 났는데 제가 이제 확인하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 기계가 좀 괜찮습니다. 괜찮고 안에 실린더도 어, 본래 단기통들이 약간씩 키스가 있기 때문에 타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사마력을 사기 전에 안에 니들 밸브, 저 내가 요새 누누이 말하는데 어, 저게 밸브가 안에 괜찮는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어, 저 안에 니들 밸브 이 문이 넓으면 어, 기름을 그만큼 많이 빨아들입니다. 카브레터하고 니들 밸브하고 어, 피스톤 조합만 잘 맞으면 업이 됩니다. 아, 이 카브레터는 어, 지금 뭐 믿, 믿을 만한 사람한테 샀기 때문에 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스타칭 줄도 지금 보면 어, 얼마 사용을 안 했습니다. 아, 보자. 뭐 부, 부품들이 뭐 이래 있는데 뭐 이상한 것도 들어가 있고, 어, 어, 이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마력 야마하 투사이클 사마력, 어, 이거 뭐고 여기 들어가는 거. 어, 사마력도 어, 육십 와트, 어, 육십 와트의 전기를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기본적인 어, 보조 레귤레이터, 그리고 위에 어, 충전시킬 수 있는 어, 그 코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코일이 따로 있습니다. 어, 코일을 제가 용어로 쓰지 않겠습니다. 코일이 따로 있습니다. 코일을 넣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육십, 육십 와트가 사십 와트도 있고 육십 와트도 있는 걸로 압니다. 여기에 꼽을 수 있습니다. 꼽아 가지고 어, 레귤레이터 하나 달아 가지고 어, 사용을 하시면, 어, 기본적인 요즘에 보니까, 어, 카약, 카누, 카약, 어, 그런 데 엔진을 달아 가지고, 어, 사용하시는 분들 봤습니다. 그쪽에 그래 가지고, 어, 어탄기, 어탄기를 달고 이렇게 운행하시는 걸 봤습니다. 근데 이제 배터리 좀 용량이 좀 큰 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고, 만약에 시동을 켜 놓으면, 어, 배터리 짠 거 있으면, 어, 사마력짜리 보자. 스즈키 사마력, 야마하 사마력, 도하츠 사마력, 어, 기본적인 포사이클 사마력들도, 어, 충전이 다 되게끔 만들 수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혹시 뭐 충전이 안 돼 가지고 문제가, 어, 좀 애로사항이 있다면 충전 시스템을 이렇게 뭐 우리가 이렇게 설치가 되니까, 어, 부품을 구해달라면 부-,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달아 가지고, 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마력, 오마력, 육마력까지, 아, 사, 오, 사 점 구 전부 다 됩니다. 전부 다 되고, 어, 보자. 포, 투사이클은 육마력, 팔마력, 야마하 투사이클 육, 육마력, 팔마력, 어, 지금도 나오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 옛날부터, 어, 그 제품은 세로까지도 다 있습니다. 아, 그 구하기가 상당히 힘든데 그거 하나 해놓으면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기계도 잘 돌고. 어, 스즈키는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지금 내가 말하는 거는 야마하 육마력, 팔마력은 충전도 되고, 어, 스타트 모터도 있고 그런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포사이클들은 사, 오, 육, 어, 스타트, 어, 시동 모터는 없습니다. 근데 다만 충전되는 시스템은, 어, 옵션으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뭐 충전이 육십 와트 정도 되는데 백 와트짜리도 있다는 소문은 들었는데 그 정확하게 내가 보지는 못했습니다. 사십 와트, 육십 와트, 기본 육십 와트가, 어, 될 겁니다. 제품에 따라 또 틀린데 육십 와트로 알고 있는데, 어, 그게 다 되니까 그건 좀 참고해 좀 해주시면 좋겠고, 음, 그리고, 어, 어, 점화 플러그 자리, 어, 요 나사선, 나사선 자리가, 어, 점화 플러그 빼봤을 때 상태를 보셔야 됩니다. 고르게 돼 있는지, 조금 마모가 많다면 그 위험합니다. 그런 건 잘 보시고 사시고, 아, 그리고 카브레타는 사기 전에 떴지를 못하니까 뭐 어떻게 뭐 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시동을 한번 켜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 시동을 사 마력짜리나 사, 오, 육 단기통짜리, 어, 피톤 한 개짜리는 어, 점화블록 하나가 있는지 두 개 있는지 보시면 됩니다. 어, 하나짜리는 어, 시동을 켜놓고 기아를 박았을 때 꺼지면 안됩니다. 그렇다고 알피엠을 또 꺼지니까 또 높이 놓은 기계들이 또 간혹 있습니다. 그런 것도 사시면 안되고, 저는 지금 엔진을 지금 분해가 다 된 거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어, 속속들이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카브레타는 뭐 안되면 제가 그냥 교체를 하면 되기 때문에 별 문제는 안 됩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인 어, 뭐 얼마 하진 안 합니다. 기본적인 여기 마그네틱 플라이휠이라 합니다. 어, 자석이 붙어서, 자석이 붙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베어링도 지금 다 멀쩡하고 피톤이 약간 키스가 났는데 이거는 제가 뭐 교체하면 되니까 별 상관없습니다. 아, 제가 이거 산 이유가 지금 뭐 만들었기 때문에 어, 수일 내에 제가 그걸로 테스트를 해가지고 어, 좀 선보일 게 있습니다. 어, 이 사마력이 꼭 필요해서 어, 새 걸로 하면 좋지만 어, 새 걸로 하기에는 좀 그래서 어, 좀 괜찮은 걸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걸 조립을 해가지고 어, 빠른 시일 내 안에 지금 제가 어, 좀 뭐 노력을 많이 한 게 있습니다. 그걸로 내가 어, 선보이도록 어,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사 마력 오 마력 어, 살 때 사 점 구나 어, 투사이클 살 때는 기본적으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 어, 시동을 켜보고 어, 잘 걸려도 기아를 한번 박아 보시기 바랍니다. 기아를 박아 놓고 한 이, 삼 분 어, 가만히 있어 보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삼 분 뒤에 오 분쯤 가서 엔진이 열이 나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정상을 제대로 알 수가 있습니다. 열만 나면, 열이 안 났을 때는 시동 켜면 알피엠 올라갑니다. 그래가 열이 나면 살 죽는데 그때 어, 확인이 하기가 좀 좋습니다. 어, 서로에서도 확인하기 좋고. 근데 이제 어, 사 마력 오 마력 이런 기계들을 이제 보면 중고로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면 어, 일단은 서로 물건을 잘 된다 해가지고 그러지 말고 한번 찾아가서 한번 캐보고 물통에 그냥 간단히 담가 가지고 확인 한번 해보고 어, 그렇게 하면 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괜히 사놓고 좀 이따 고장나면 안 되니까. 그리고 내가 이걸 조립을 해가지고 어, 시동도 한번 켜보고 이런 영상도 한번 올릴 건데, 어, 제가 영상을 시운전할 때, 영상 올릴 때 모르겠습니다. 이 소리가 정확하게 시운전할 때 소리가 정확하게 전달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정확하게 전달이만 된다면 엔진 상태, 어, 소리 나는 거, 아, 그런 거를 기본적으로, 어, 계속 이렇게 듣다 보면, 어, 기계가 어떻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이제 시동 켤 때, 그리고 엔진이 우리가 이제 시운전할 때 연기 나는 거. 근데 이제 다만 우리 공장에서 시운전할 때는 연기가 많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엔진 분해 조립했을 때도 많이 나오고 오일을 많이 쏘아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하부 사마력도 하부 기아 오일은 어, 특히 한번 빼보시기 바랍니다. 빼보고 기계를 사가지고 빼보고 타보고 한 두세 번 운행하고 갔다 와가지고 기아 오일 한번 딱 빼보면 어, 앞전부터 물이 들어갔는지 아닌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식으로 한다면은 어, 뭐, 뭐 나중에라도 뭐 두세 번 타가지고 어, 기아 오일 빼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면 그때는 진짜 안심이 어, 됩니다. 쇳가루가 굵은 게 나오는지 엄청나게 가는 게 나오는지 그것도 어, 유심히 봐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밑에 어, 너트를 풀었을 때 오일이 밑으로 흐를 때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반짝반짝한 게 있는지. 어, 그것도 상당히 어, 모든 기계가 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거는 다 이래 하부라든지 이런 거 점검만 해보면 어, 두세 번만 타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새 오일 바꾸고 나서 어, 처, 안 그러면 사고 나서 그때 한번 어, 사기 전에 확인 좀 한번 해보고 해보고 어, 오일을 한번 바꿔가지고 만약 까맣, 까맣든지 안 그러면 우유색을 띠, 우유빛깔을 띠면 어, 확인을 계속 그런 식으로 해봐야 됩니다. 한 두세 번 타보고 그래가지고 이상이 생기면 어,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사기 전에 미리 서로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하는, 만약에 그게 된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하... 이 기계는 어, 일본에서 바로 가지고 왔답니다. 이 공구가 전부 다 이렇게 잘 돼 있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이 지금 얼마 안 타가지고 안에 니들 밸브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이런 걸 사야 진짜 괜찮은 기입니다. 음, 안에도 이 위에 어, magnetic flywheel, 어, 보통 우리가 플라이휠이라는데 이 여기 이제 크랑크가 여기에 어, 플라이휠 고정할 수 있게끔 크랑크 어, 볼트가 나옵니다. 올려갖고 잠그는데 어, 침수된 흔적도 없고, 이건 자연적으로 녹이 난 겁니다. 침수된 흔적도 없고, 어, 좋습니다. 이거는 이 머리가 이 녹이 난 이유는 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습기 때문에. 음, 우리는 이 다 알 수가 있습니다. 녹이 나면, 녹이, 녹이 나가 처박아 놓으면, 어, 어, 이쪽 가이네. 어, 이쪽에 플라이휠 요쪽에 대이는 자리가, 어, 띠를 형성하면서 선이 꺼지가 있으면서 녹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저, 어, connecting rod, 그 베어링을 또 돌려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좀 전문가들은, 어, 대번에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어, 여기까지 하고, 어, 제가 또, 어, 다른 내용으로 또 자료 만들어 가지고 시간 날 때마다, 어, 좀 괜찮은 게 있으면 다시 내가 설명을 해 가지고, 어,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자기가, 어, 내가 이 기계 가지고 있는데 좀 필요하다, 어, 그러면 좀 올려주시면 틈틈이 제가 이 조율을 해 가지고 시간 나는 대로, 어, 기계가 이제 수리 들어오는 기계가 이제 그런 기계가 있으면 제가 짬을 내서, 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